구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 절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아멘. 마지막 날 약속대로 주님이 오시게 될 텐데 그때를 슬기롭게 지혜롭게 미리미리 준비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가장 슬기롭고 지혜롭게 준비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성경 말씀대로 성령의 이심을 따라서 성결하게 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주님 맞이할 준비를 하다가 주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슬기롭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고 하늘 처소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하늘에 가셨다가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구원의 은혜와 의로 우리를 삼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병들고 신음하는 이들, 걱정 의심에 사로잡혀 있는 분들 모두에게 주님의 오심을 알려서 소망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몸도 마음도 영도 건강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